공집합이 아닌 집합 X에서 정의된 두 함수. 그러면 이런 보통 정의역은 우리 함수를 바라봤을 때 정의역은 X값이잖아. 보통 함수는 X값이 무한개예요. 어떤 범위로 주거나 아니면 전범위거나. 그래서 우리는 이 함수를 그려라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쭉 이어서 그릴 수 있지. 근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떤 x 원소가 몇 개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얘 함수식이 완전 똑같지도 않은데 어떻게 함수가 같다라고 하겠어? 함수가 같다라는 것의 정의는 똑같은 x값을 넣었을 때 똑같은 y값이 나와야 돼. 단순히 치역이 같다, 정의역이 같다 이게 아니라 똑같은 x값을 넣었을 때 똑같은 y값이 나와야 돼. 그래서 나는 x의 원소가 뭐 있는지 몰라. 그래서 x의 원소 하나를 a라고 잡을게요. 그러면 x의 원소가 되려면 내가 x에다가 a를 넣었을 때 그게 y값이 똑같아야 된다 했죠. 그래서 둘 다 x에다가 a를 넣어주면 이 절대값 2a는 a제곱과 같다라고 해줘야 돼. 이해 가셨죠? 자, 그럼 절대값이 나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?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야겠죠? A가 0보다 클 때, 크거나 같을 때, 두 번째 a가 0보다 작을 때. 그러면 a가 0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얘는 절대값이 요렇게 풀릴 거고 a제곱 빼기 2a는 0, 2차 방정식 a 날리면 죽여버릴 거야. 자, 그러면은 a로 묶었을 때 a 빼기 2는 0이 되겠죠. 됐나? 그럼 따라서 a는 0 or a는 2가 돼서 중요한 건 이걸 다 답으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이 가정을 꼭 봐줘야 된다. 지금 a가 0 이상이다라고 가정했으니까 이건 두 개 다 인정이 되겠죠. 그 다음 얘는요. 마이너스 2a로 절대값이 풀릴 거고 a제곱. 그럼 a제곱 플러스 2a는 0, a, a 플러스 2는 0, a는 0 or a는 마이너스 2인데 이 가정을 보면 얘만 인정이 되겠죠. 그렇다면 집합 x의 원소 a가 될 수 있는 건 0, 2, 마 2야. 다 있다고 생각할 수 없잖아. 그치? 그래서 아, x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건 0, 마이너스 2, 2가 가능하다. 그럼 얘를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고 경우에서 두 가지. 얘 가질 수도 안 가질 수도 있고 가질 수도 안 가질 수도 있고. 그래서 이렇게. 근데 중요한 게 있지. 공집합이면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. 그래서 공집합인 경우, 즉 얘가 다 안 들어간다고 결정된 경우 한 가지를 빼주면 답이 튀어나오겠죠. 이 문제는 친절하죠. 함정이 없잖아. 답을 8로 체크할 수가 없잖아. 그치? 근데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.